안녕하세요. 마리떼 프랑소와 저버 영업총괄 김연지입니다. 지금부터 마리떼의 플래그십 스토어 빌라 드 마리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남동이라는 곳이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수요도 굉장히 높은 상권이기도 하고 다양한 문화와 트렌드가 공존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마리떼의 매장을 두 곳이나 오픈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남동에는 두 개의 마리떼 스토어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많이들 알고 계시는 마리떼 한남 1호점은 마리떼 에상시엘이라는 이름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마리떼 에상시엘은 이름 그대로 브랜드의 에센셜 아이템들을 중심으로 운영하는 쇼룸이고요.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들을 컴팩트하게 만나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오픈한 빌라 드 마리떼는 200평 규모의 대형 플래그십 스토어인데요. 지하부터 2층까지 총 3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지하 1층은 데님과 에센셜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고 1층과 2층에는 마리떼 시즌 전체 컬렉션이 메인 진열되어 있습니다. 1층 안쪽에는 마리떼 앙팡 섹션이 구분되어 있고 2층에는 마리떼 무브망과 다양한 콜라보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빌라 드 마리떼에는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모든 층을 아우르는 기둥이 있는데요. 이 기둥은 내면을 모두 LED 패널로 구현을 했고요. 이 부분은 현대적인 지금의 마리떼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장을 들어서자마자 압도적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요소이기 때문에 빌라 드 마리떼만의 아이코닉한 요소로 자리매김한 것 같습니다. 빌라 드 마리떼는 클래식과 모던, 과거와 현재, 상반되는 것 같지만 연결되고 조화로워야 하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건물 외부에서 볼 때는 시원하고 깔끔하게 뻗어있는 윈도우가 내부에서 봤을 때는 부드럽고 완만한 아치형으로 보인다는 점이라던가, 따뜻하고 차분한 우드를 베이스로 인테리어를 했는데 그 안에서 차가운 철제나 아니면 터프한 질감의 석재 벽면, 이런 디테일을 사용한 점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토어에 마리떼 초코퍼프라는 스낵이 있는데요. 이 스낵은 프랑스 디저트인 에클레어에서 영감을 받아서 한국식으로 재해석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에는 쿠폰이 동봉되어 있는데 이 쿠폰으로 할인 혜택이라든지 사은품 증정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좀 즐기실 수 있으시고요. 전국에 있는 마리떼 전 매장에서 사용 가능하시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아시스 한남은 2층 주택을 개조해서 만든 브런치 카페인데요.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맛있는 브런치를 즐기실 수 있고요. 조금 더 캐주얼한 분위기를 좋아하신다면 뉴욕식 타코바인 타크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어라운드 쇼룸에서 마리떼 프랑소와 저버의 새로운 스토어 빌라 드 마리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29cm와 함께 재밌는 프로모션을 많이 선보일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